안녕하세요 형님들, 투덜입니다. 오늘은 6월 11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몇 분이더라? 몇 분이었죠? <laughs> 7시 10분이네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남춘천 IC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의 첫 콜 잡았습니다. 네, 남춘천 IC에서 이제 구리 토평동으로 갑니다. 구리 한강시민공원? 거기 주차장 가신대요. 가격은 78,000원 카카오 확정가로 잡았고요. 걸리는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원래 이거 잡기 전에 영등포 가는 거, 신길동 가는 거 9만원 잡았는데 2시간이나 걸린다 그래서 뺐어요. 그래서 이걸로 갈아탔고, 그러면은 제가 저기 구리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8시 35분이고요. 저는 구리 시민 한강공원이 아니고 거기서 이제 다른 분 모시고 여기 방이동 방이역으로 넘어왔어요. 저희가 정확히 도착한 곳은 여기 이제 방이역 근처입니다. 여기 형님들 뭐 이 방이동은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그죠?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여기 방이역 근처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쭉 가다 보면 이제 여기 방이역 먹자골목, 여기 또 시장 뭐 방이시장이랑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이 제일 콜밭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금역 주변에서도 콜이 좀 꽤 잘 뜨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 서하남, 이쪽 라인에 이제 음식점들 많죠. 근데 저는 방이역 말고 여기서 콜 없으면 저기 방이동 먹자골목 쪽으로 한번 이동 슬슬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온 거 2만원 더 받았는데 어차피 그 카카오 콜카드가 살아 있어서 따로 접수 안 하고 여기 와서 이제 그 구리 간 그 카카오 콜카드 완료 쳤습니다. 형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콜카드 꼭 있으셔야 합니다. 사고 났을 때 보험 처리 받으시려면 콜카드 살려 놓거나 아니면 현장 접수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잠시 후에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8시 50분이고요.
다음 콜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방이동에서요. 다음은 저기 안산 고잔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카카오 추천가 얼마? 53,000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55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잠시 후에 제가 방이동 가서, 아니 방이동이래, 고잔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35분이고요. 와, 안산 심각하네요. 강남은 뭐 35,000원, 4만원이면 다 빠지고, 그리고 콜이 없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심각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로 저기 이천 경서동 가는 거 제가 8만원에 잡았는데 비싸다고 안 가신대요. 그런데 콜카드를 안 빼주셔갖고, 그 와중에 좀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요, 화성 영천동으로 갑니다. 그리고 걸리는 시간은 한 50분 정도 걸리겠죠. 그리고 가격은 54,000원인가 잡았어요. 손님이 많이 기다리신 것 같은데 잠시 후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30분이네요. 얼마나 걸린 거지? 한 50분, 55분 걸린 것 같죠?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거의 그 고잔동에서 경서도 8만원을 갔어야 되는데, 비싸다고. 그것 때문에 또 한 10분, 15분 손해 봤거든요. 아쉽습니다. 그걸 갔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정확히 도착한 것은 여기 한백중학교 먹자입니다. 한백중학교 먹자. 동탄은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밸리, 그 다음에 이제 고매동, 그 다음에 이제 뭐 동탄역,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형님 <clears throat> 중리저수지, 뭐 여기 안까지 중리저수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흔히 말하는 광장, 이쪽 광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성심병원 뒤에 서구동 이렇게 있죠. 동탄은 많이 있어요. 근데 거리들이 다 이제 짧지 않아서 조금 쉽진 않은데, 저는 밸리 쪽으로 슬슬 나가면서 없으면은 광장 쪽으로 가볼까 어쩔까 지금 고민 중인데, 제가 요즘에 뭐 광장으로 바로 넘어가진 않잖아요. 한번 상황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좀 쌀쌀하네요. 옷을 그렇게 온도는 안 떨어진다고 해서 똑같이 입고 나왔는데 라이딩 하는데 조금 춥습니다. 그러면 제가 잠시 후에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두터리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50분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고매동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기흥IC 근처.
다음 도착지는 저기 평촌역으로 가는데 가격이 조금 안 좋네요. 카카오 추천가인데 추천가가 34,000원 밖에 안 나와요. 참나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laughs> 이놈의 카카오가 추천가를 너무 죽여놔서, 그래도 뭐 아쉽지만 잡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평촌으로 가서 평촌에서 뭐 서울, 인서울 쪽으로 해갖고 뭐 이제 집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뭐 땡기는 거 있으면 좀 더 타든지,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38분이고요. 저는 평촌 도착했습니다. 착지는 기가 막힌데 말이죠. 그죠? <laughs> 평촌역, 범계역 딱 중간이고요. 양쪽 자배 받을 수 있죠. 제가 제일 선호하는 곳은 형님들 아시다시피 여기 밸리 쪽, 그 다음에 인덕원, 그 다음에 평촌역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위쪽으로도 말씀드렸죠. 이 관양동 이쪽도 구시가지라 콜이 그래도 곧잘 나옵니다. 그리고 좀만 옆으로 가면 동편마을 카페거리까지도 있고요. 안양은 제가 수없이 설명을 드리지만 전부 다 콜밭이잖아요. 버릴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넓게 보고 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잠시 후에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시 55분이고요. 좀 많이 늦었죠? <laughs> 여기 평촌에서 저희 그 단톡방 형님들, 한 명은 <laughs> 제가 좋아하는 저기 신내동 사는 우리 똥준이 형, 그리고 한 명은 저기 안양 사시는 우리 단톡방 시영 형님 만나서 여기 평촌 앞에 오뎅하고 짜장면 파는 그 차가 있거든요. <laughs> 거기서 오뎅이랑 짜장면 먹고, 그리고 우리 신내동 사는 형님은 저기 도곡동 잡고 갔고요. 저도 이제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 저기 금호동으로 갑니다. 금호동. 가격은 카카오 추천가 32,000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뭐 한 30분, 35분 걸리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금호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금호동에서는 집 쪽으로 올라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금호동이 집에 가기 썩 좋은 동네는 아니어서 그래도 최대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2시 36분이고요. 저는 이제 금호동 도착했습니다. 아, 금호동을 제가 정말 <laughs> 여기는 진짜 정말 별로 좋은 동네는 아니잖아요. 착지로서. 뭐 행당역 뭐 여기도 뭐 콜이 없고, 뭐 정 나가려면 여기 왕십리까지 나가거나 아니면은 이 청구동, 청구역, 뭐 약수역 이쪽으로 나가야 번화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뭐 이 금호역 이 밑에도 뭐 여기 좀 이 길 따라 시장도 있고 뭐 좀 있긴 한데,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집 쪽으로 가야 되니까 일단은 왕십리, 아, <laughs> 미치겠네. 왕십리 쪽으로 나갈게요. 그래서 왕십리 쪽에서 복귀콜 못 잡으면 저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여기서 성수까지 이쪽 라인까지 해서 폭넓게 보고 복귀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3시 10분이고요. 아, 할 말이 없네요. <laughs> 나 진짜 짜증나네. 지금 있는 곳은 제가 학동역 근처고요. 아까 금호동에서 강남으로 넘어왔어요. 강남으로 넘어와야 복귀가 될 것 같아서 넘어왔는데 지금 복귀콜을 잡긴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아, 가격이, 아, 미치겠네 진짜. 지금 한 5분 동안 고민을 했거든요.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별내동 잡았는데 가격이 2만원이에요. 아, 그놈의 5천원이 뭐라고 참 짜증나게 하네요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아예 넘어가겠습니다. 아, 어차피 손님하고 통화는 했고요. 일단은 별내동 가서 정말 <laughs> 별내동 가서 마무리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3시 50분이고요. 저는 별내 도착했습니다. 일단 오늘 결산부터 빨리 해드릴게요, 형님들. 아, 목소리 또 쉰다. 결산부터 빨리 해드릴게요. 오늘 제가 첫 콜 몇 시에 탔죠? <laughs> 아, 몇 시에 탔더라? 7시 넘어서 탄 것 같은데, 그죠? 7시 2, 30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결산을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3시 50분이니까 몇 시간 한 거죠? 거의 8시간 정도 했네요. 그죠? 8시간?
8시간 반 정도 했구나. 8시간, 8시간 반. 그리고 오늘의 매출은 29개에서 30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결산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아이고, 큰일 났네. 목소리가 자꾸 잠기네. 그리고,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들. 마지막 복귀콜이, 정말 진짜 진짜 잡고 나서 한 5분에서 7분 정도 고민했는데, 막 단톡방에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짜증난다고 막 하고 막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어쨌건 잡고 왔으니까, 완전히 똥, 완전히 설사급이죠. 설사급. 설사급 잡고 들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모르겠어요. 아까 고잔동에서도 그렇고, 요즘에 제가 이제 다시 일한 지 이제 3일 됐잖아요. 3일 됐는데, 그 전에도 이제 단톡방에 이제 우리 형님들 콜카드 올라오고 이런 거 이렇게 보면은 정말 심각합니다. 단가에 대해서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다음 달부터 지금 코로나가 이제 풀릴 확률이 높은데 12시까지 풀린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인원 제한도 5명에서 8명까지 늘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 일은 솔직히 더, 제 생각인데요. 이거는 제 생각인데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24시간 풀어주는 것도 아니고 12시까지라고 해봐야 콜이 분산되면요, 12시에 피크 그렇게 많이 지금처럼 피크 없단 거 없을 거거든요. 물론 12시에 이제 조금 더 몰려 나오는 현상은 있겠죠. 근데 지금처럼 9시나 10시 때처럼 그렇게 막 우리 콜 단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로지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지금 단가가 다운이 엄청 많이 됐잖아요. 그럼 12시까지 이게 풀어져 버리면 매출 올리기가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면 갈수록 고민이 많아지는 현실인데요. 모르겠어요. 요즘에 제가 다시 이제 일한 지 3일째 되는데, 정말 프로그램 보고 있으면은 한숨만 나오고 욕만 나오고 막 짜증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점점점 이 일하기가 힘들어지면요, 제 생각에는 최소한의 플랫폼은 가지고 있어야 형님들이 매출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타다, 카카오, 로지, 그 다음에 이제 며칠 전에 나온 티맵 안심대리, 이거 신청 안 하신 분들 형님들 구글 플레이스토어 가면은 티맵 안심대리라고 있어요. 그 핸들 모양 이렇게 파란색 핸들 모양 있거든요. 그거 신청들 하세요. 어차피 티맵 이제 SK에서 이제 플랫폼이 새로 나오는 거니까 분명히 이제 타다나 카카오 맨 처음에 나왔을 때처럼 기사들한테 혜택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가들이 점점점 떨어지고 이 매출 내기가 힘들어지면은 최소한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야 그래도 좀 수월하게 하나의 플랫폼으로 매출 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지켜본 결과요. 카카오 추천가가 말도 안 되게 이게 많이 다운이 됐어요. 형님들도 다 느끼고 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달 전에 예를 들어서 별내에서 상계동 가는 그 카카오 추천가가 25,000원이었다고 하면 지금 18,000원, 20,000원이에요, 형님들. 추천가가. 그래갖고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카카오가 얘네들이 말도 안 하고 지금 말도 안 하고 지금 그거를 이 단가를 계속 낮추고 있거든요. 손님 유치하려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플랫폼으로는 매출을 내기가 수월하지 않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플랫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타다, 카카오, 로지, 그 다음에 티맵 안심대리 나오면 티맵 안심대리, 이런 기본적인 건 갖추고 있어야 형님들이 매출 내기가 좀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투덜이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제가 집안에 좀 행사가 있어서 일을 아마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일요일날 좀 더 열심히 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마지막 복귀콜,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이 별내 쪽이나 이 강북 쪽이나 이 남양주 쪽에 복귀콜 이렇게 기다리고 계셨던 형님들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이게 그런 기분이에요. 열심히 볼일 보고 이거 뒤처리 안 한 느낌. 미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죄송하고요. 내일 모레 좀 더 열심히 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